구약의 사사시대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수시로 하나님을 배반하고 우상 숭배하며 살았습니다. 그때마다 그들은 가나안 원주민들에게 고통을 당했습니다. 가나안 왕 야빈이 철병거 900대를 앞세워 이스라엘을 심하게 억압하며 20년을 다스리고 있을 때였습니다. 그때 한 남자의 아내였던 드보라가 사사가 되어 남자들도 두려워하던 야빈의 군대를 하나님이 주신 지혜로 격퇴시켰습니다. 이때 드보라에게 감동을 받은 이스라엘 백성들과 방백들이 즐거이 헌신했습니다. 상하가 한마음 한뜻이 되어 헌신했습니다. 그러자 드보라가 노래를 지어 헌신을 기뻐하며 하나님께 찬송했습니다. 우상 숭배하며 자기 멋대로 행하던 이스라엘 백성들과 방백들이 어떻게 즐거이 헌신할 수 있게 되었을까요? 그것은 고난 때문이었습니다. 20년간 고난을 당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변화되었습니다. 고난 그 자체는 결코 좋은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다양한 방법으로 그 고난을 사용하십니다. 성경이 이스라엘 백성들과 방백들의 헌신에서 강조하고 있는 점은 즐거이 이루어졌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억지로 하는 헌신을 기뻐하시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즐거이 헌신하는 자를 사랑하십니다. 그러므로 교회에서의 봉사나 하나님 나라의 일은 자발적이어야 합니다. 그래야 즐거운 마음으로 할 수 있고 하나님께서 받으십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즐거이 할 것을 수없이 요청하고 있습니다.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 노래하며 우리의 구원의 반석을 향하여 즐거이 부르자. 주의 권능의 날에 주의 백성이 거룩한 옷을 입고 즐거이 헌신하니 새벽 이슬 같은 주의 청년들이 주께 나오는도다. 헌신은 자발적으로 결단하고 행할 때 즐거움이 있고 보람이 있습니다. 일제강점기 시절 이 땅의 젊은이들이 독립군에 입대하려면 세 가지 질문에 대답을 해야 했습니다. 첫째, 당신은 총에 맞아 죽을 각오가 되어 있습니까? 둘째, 당신은 굶어 죽을 각오가 되어 있습니까? 셋째, 당신은 얼어 죽을 각오가 되어 있습니까? 이 조건을 자신있게 받아들일 때에만 입대가 허락되었습니다. 독립군이 되는 조건은 나라를 구하는 사명을 다하기 위해 생명도 아끼지 않는 헌신이었습니다. 독립군에 속하는 일은 전적으로 자원에 의한 것이었습니다. 그들은 즐거이 조국을 위해 헌신했습니다. 하나님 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 즐거이 헌신하는 자들을 원하십니다. 미국 시카고에 있는 휘튼 칼리지는 기독교 대학입니다. 그 대학에는 브랭카드 홀이라는 건물이 있습니다. 건물 2층에는 그 학교가 배출한 선교사들의 명단과 사진이 붙어 있습니다.
몇 사람의 사진에는 십자가가 붙어 있습니다. 그것은 선교사의 삶을 살다가 순교했다는 표시입니다. 선교지에서 순교한 선교사 중에 제임스 윌리어트라고 하는 분이 있습니다. 그는 남미 에콰도르의 이오카 인디언 부족에게 선교하다가 인디언들의 공격을 받아 순교했습니다. 한 기독교 잡지사 기자가 엘리어트 선교사의 부인에게 세상에 이런 비극이 어디 있습니까? 라고 위로했습니다. 그러자 엘리어트의 부인은 말했습니다. 말씀을 삼가해 주십시오. 비극이라니요. 제 남편은 바로 그 목적을 위하여 그곳에 갔습니다. 자신의 생명을 드리기 위하여 그 땅에 갔던 것입니다. 그리고는 남편이 휘튼 대학을 다닐 때 썼던 큐티 노트의 한 부분을 공개했습니다. 오 하나님, 오래 살기를 구하지 않습니다. 주의 뜻을 이루는 일에 제 삶이 쓰임받기를 소원합니다. 주여 나를 불태워 주옵소서. 기자는 할 말을 잃고 조용히 머리를 숙였습니다. 제임스 윌리어트의 헌신은 강요에 의해서가 아니라 자발적으로 이루어졌습니다. 그는 즐거이 주께 헌신했습니다. 어느 때이든 하나님의 나라는 성도들이 즐거이 헌신하는 가운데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살다 보면 종종 헌신을 요청받을 때가 있습니다. 그때마다 즐거이 헌신하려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무엇을 명하시든지 그 명령에 복종하겠다는 마음의 자세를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고 영생 복락을 누릴 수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늘 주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범사에 감사함으로 살게 하시고 주님을 위해 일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질 때 즐거이 헌신할 수 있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